선생님이 봤을 때 바람을 안 피는 남자들의 특징
바람 안 피는 남자가 어디 있어요?
없어? <laughs>
어디 하나가 없거나 예를 들자면 뭐 장애가 있거나 뭐 어디 밖에 나가지를 못하거나 뭐 그 정도 되면 바람을 안 피겠지.
아니야 선생님. 아니 장애가 있어도 하시더라고.
피지. 그렇지.
왔었어요 우리.
네.
왔었는데
근데 질문 자체가 너무 웃기잖아. 바람 안 피는 남자의 특징이 바람 안 피는 남자 없다니까요. 아, 생각을 해봐. 김태희가 왔어요. 바람 안 필 거예요? 필 거잖아. 응.
아예 없다?
없어. 예, 없어요. 어. 저는 뭐 결백합니다. 저는 한 번도 내 와이프 말고 뭐 여자 만난 적 없어요. 다 거짓말이다. 무조건 다 만났다. 있다.
그럼 바람 피는 남자들의 특징이 뭐가 있어?
예. 모든 남자들이 바람 다 피지. 근데 우리가 바람이라는 게 굳이 꼭 같이 잠을 자야지만 그게 바람은 아니거든요. 굳이 이유 없이 그냥 어떤 여자랑 통화를 예를 들어서 했어.
아,
그거 왜 하는데? 그것도 바람 피는 거야. 어. 잠을 자야만 바람이 아니라니까요. 통화를 하면서 뭔가 감정이 느껴지는 게 있었을 거 아니냐고. 싫은데 통화하진 않잖아요. 그것도 바람이라고. 다 핀다 그래서 무조건. 응.
근데 그 선생님 그거는 알고 있어야 돼. 남자들은
그냥 통화해.
아니 잠자리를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바람이다 아니다 좀 이러고, 여자분들은 마음을 줬냐 안 줬냐, 지금 말한 것처럼 통화를 하면서 좀 이런 느낌을 받았냐 안 받았냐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, 좀 남자분들하고 좀 다르지 않을까.
음, 음. 아, 근데 무조건 다 바람 피는데 꼬셨는데 예를 들어서 잠자리를 못했다. 그 못한 거지 그거는 뭐 내가 안 한 건 아니잖아. 그죠?
<laughs> 못한 거지?
어. 하고 싶었는데 못한 거잖아. 안 주니까 못한 거 아닙니까? 근데 그 마음이 갔던 것도 일단은 바람 핀 거다고.
일단은 바람 안 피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없다.
없어요. <laughs> 없어요.
<laughs> 당황스럽네.
무조건 다 핀다. 예.
아, 웬만해선 다 핀다.
예. 근데 이제 걸었는데 끼어오는가 못 끼어오는가 이제 그 차이인 거지. 대한민국에 바람 안 핀 남자가 어딨어요? 다 폈다. 다 핀다 그리고. 응.